요즘 코로나로 차량 수급이 늦어지면서 중고차 수요가 급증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런 코로나에도 파는 차마다 족족 판매하시는 한 상사를 찾았습니다.
이상길 대표, 정낙권 대표, 이상윤 전무. 믿고 사는 중고차 브라더 오토모빌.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차파는 아지아 그랜다이저입니다. 주말 잘들 보내고 계십니까? 대구는 많이 덥습니다. 아래는 33도까지 올라가고 이래가지고 엄청나게 더워요. 이 지역 자체가 분지다 보니까 잠깐만요. 아, 이거 또 블루투스를 또 끼고 있었네요. <laughs> 귀가 이쪽이 좀 멍멍했습니다. <laughs> 자, 한번 웃고 넘어가죠. 분지라서 많이 덥습니다, 대구가. 그죠? 예, 여름철에도 요즘 뭐 세계적으로 뭐 인도라든지 이쪽 보니까 뭐 50도씩 올라가고 하니까 더위에 우리 구독자님들 수분 섭취 많이들 하시고요. 건강 유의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도 뭐 좋은 차량 있어가지고 예, 소개 한번 시켜봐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의 차량입니다. 자, 오늘의 차량 그랜저 IG 3.0 익스클루시브형이고요. 2018년형이고 완전 무사고, 단순 교환조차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주행 키로수가 현저하게 적습니다. 주행 키로수를 좀 이제 적은 키로수를 원하시는 우리 구독자님들한테는 아주 뭐 안성맞춤인 그런 모델이라고 생각이 되고요. 주행 키로수는 49,100km를 주행했습니다. 연식 대비 굉장히 적은 키로수를 뭐 가지고 있는 차량이고, 실내도 좀 있으면 보시겠지만 실내 컨디션도 주행 키로수가 작기 때문에 굉장히 또 사용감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적은 차량이고요. 화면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파츠, 예, 그랜저아이지표 지파츠 스포츠, 예, 다크 그릴 해놨고 LED 라이트를 탑재를 했고요. turn signal은 이제 exclusive형 LED로 되어 있다는 게 이제 뭐 많은 영상을 보셔가지고 잘 알고 계시겠죠. 그 다음에 이제 블랙 카본 사이드 리피트, 신품 오일, 그 다음에 또 한 가지 더 말씀드리겠는데, 아, 요거부터 말씀드릴게요. 그리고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추가적으로 around view, 스마트 전동식 파워 트렁크가 또 추가로 이제 옵션이 되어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더욱더 좋아 보이는 차량으로 판단이 되겠죠. <laughs> 그리고 이제 한 가지 더 커스텀을 했습니다. 이거 자꾸 차에 이 원가에 자꾸 돼버리면 제 마진이 많이 줄어드는데 어쩔 수 없습니다. 하고 싶은 것도 해야 됩니다. 예, 제가 탄다는 생각으로 그랜저를 구매해서 하게 되면은 뭘 갈아야 되는지, 그래서 신품 오일을 갈아드리고요. 뭐 지파츠 스포츠 그릴이라든지 LED 라이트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또 뭐 신품 코일 매트라든지 하는 부분들인데, 한 가지 더 사진 하나 띄우겠습니다. 예, 한 가지 더, 예, 퀄팅 프리미엄, 예, 팔걸이 쿠션을 또 한 가지 더 커스텀을 들어갔습니다. 많이 저번에 어떤 분이 한번 말씀을 해주셨는데 저도 이제 사가신 분이었습니다. 저도 생각을 했었는데 또 과감하게 또 저는 하면 또 한 대를 안 하지 않습니까? 뭐 10대, 20대를 또 다 해야 되니까 금액적인 부담감은 좀 있지만 제 마진에서 폭을 좀 줄이도록 하겠습니다. 자, 빠른 영상 만나보시고요. 엔딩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자, 오늘도 그랜다이저 가시다!
외관 바디 컨디션 보시겠습니다. 자, 외관 바디 보시겠습니다. 블랙 다이아몬드, 예, 그 컬렉션입니다. 자, 지파츠 스포츠 그릴 그랜다이저표 커스텀을 완료했는 차량이죠. 예, 다크 크롬으로 멋있게 되어 있습니다. 7570 번호 좋고요. 예, LED 라이트 탑재해놔서 검사 통과 다 됩니다. 그리고 turn signal도 exclusive형이기 때문에 LED로 되어 있죠. 자, 맥과이어 UV 광택을 완료했는 차량입니다. 자, 18인치, 예, 알로이 휠이 장착이 되어 있죠. 지금 보시면, 예, 금호 타이어가 장착이 되어 있네요. 앞 타이어 트레이드 한 60% 예, 전후잔여 차량입니다. 자, 블랙, 예, 다크 크롬, 예, 블랙 카본 사이드 리피트, HUD도, 예, 장착을 제가 깔끔하게 해놨습니다. 자, 신품 오일, 점화차 신품 오일을 교환했기 때문에요. 한 7,000km 전후로 이제 타시면 되고, welcome LED smart door catch가 되어 있습니다. 이거 보시면, 예, 도어 그 가드도 제가 깔맞춤 잘 해놨습니다. 제가 지금 좀 슬리퍼를 신고 좀 하고 있는데 발이 땀이 너무 많이 나갖고 좀 사진, 촬영을 하다가 조금 비쳐도 좀 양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뒤쪽은 미쉐린 타이어입니다. 미쉐린 신품 타이어입니다. 90% 이상, 예, 남아있습니다. 뒤쪽 타이어는 굉장히 많이 남아있고요. 전체적인 엉덩이도 예쁘죠. 깔끔합니다. 맥과이어 광택 완료 차량이고 49,100km 차량입니다. 뭐 문콕이라든지 뭐 외관 기스라든지 이런 부분 뭐 크게 찾아볼 수 없습니다. 자, 동승석, 예, 뒷차에도 휠 스크래치 뭐 조금 핸드 터치는 조금 했으나 크게 갈림이라든지 이런 현상은 전혀 없고요. 신품 타이어입니다. 90% 이상, 그냥 100% 그래도 뭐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뒤쪽도 도어 캐치 아주 깔끔하게 되어 있고요. 앞쪽도, 예, 깨끗하게 되어 있습니다. 블랙 카본 사이드 리피트 멋있게 또 커스텀 해놨습니다. <laughs> 앞쪽 타이어도 보시면, 예, 금호 타이어죠. 예, 금호 타이어인데 60, 70% 정도, 예, 되어 있고, 조금 휠도 뭐 크게 갈리면서 크게 많이, 예, 있지는 않습니다. 자, 전체적인 앵글도 바디, 예, 컨디션도 좋습니다. 좋은 차량이라고 판단이 됩니다.
트렁크 내부 및 하체 컨디션 보시겠습니다. 자, 트렁크 내부 및 하체 컨디션 사고 유무 확인해 봐 드리겠습니다. 자, 리어 콤비 램프죠. LED로 엉덩이를 굉장히 U자식으로 예쁘게 잘 빠져있죠, 그랜저. 예, 외관 커스텀까지도 다 해놨는 차량이고요. 요 버튼 누르시면 파워 전동 트렁크죠. 이렇게 아주 부드럽게 이렇게 올라가고요. 버튼이 두 개가 있는데 요 버튼은 잠금 열림 버튼이고요. 우측에 자물쇠 버튼은 닫히면서 자동으로 문까지 잠기는, 예, 그런 기능입니다. 저번에 한번 말씀드렸죠. 지금 스페이스, 예, 트렁크 스페이스도 굉장히 넓은, 예, 골프백 2개 이상, 사과 박스는 한 10박스 이상 들어갑니다. 자, 트렁크 플로어 쪽인데요. 예, 타이어 키트, 수리 키트, 그물망 그대로 있고요. 완전 무사고입니다. 뒤에 백 패널이죠. 리어 패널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신차 출고 당시 그대로의, 예, 실리콘을 유지하고 있고요. 요즘엔 스페어 타이어가 없습니다. 제 누누이 말씀드렸습니다. 자, 좌측에 backing 뜯어가지고 용접이 있는지 판급이 있는지 교환이 있는지 꼼꼼하게 확인해 봐 드리고요. 요것도 신차 출고 당시 그대로 이제 실리콘이죠. 이렇게 보면 기계가 짜내는 그런 실리콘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그대로 신차 출고 당시 그대로죠. 예, 아무런 사고 없다는 증거죠. backing 뜯어가지고 스포 자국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있는지 한 번 더, 예, 검찰을 해봐 드리고요. 서로 여기 또 신뢰가 또 굉장히 됩니다. 자, 요부터 꼭 누르시면, 예, 아주 스무스하게 전동식 파워 트렁크가 추가 옵션으로 되어 있는 차량이죠. 자, LED 넘버등까지, 예, 커스텀 해놨고요. 7570, 7이 두 마리입니다. 행운의 숫자입니다. 럭키 세븐. 예, 하체도 미세 누유조차 전혀 없고요. 저속주행, 고속주행, 험로주행 해본 결과 하체도 탱글탱글합니다. 전체적인 하체 컨디션도 아주 양호합니다. 좋습니다. 엔진룸 보시겠습니다. 자, 엔진룸 보시겠습니다. GDI 엔진이죠. 예, 8단 오토 미션이, 예, 탑재가 되어 있고 6기통입니다. 가솔린 다이렉트 인젝터. 예, 그렇게 직분사 방식의, 예, 엔진, 가솔린 엔진이고요. 지금 시동을 걸어 놓은 상태인데 벨트 쪽이나 베어링 쪽도 뭐 잡음 소리 전혀 없고요. 전체적인 스팀 클리닝을 완료했는 차량입니다. 단순 교환조차 전혀 없고요. 배터리는 전차주분께서 새 걸로 한번 교환을 하셨네요. 예, 고려 보시면 되고, 전체적인 내부 뭐 어떠한 이제 어떠한 노후라든지 이런 부분들도 전혀 없고요. 전체적인 엔진 미션 컨디션도 아주 좋습니다. 차량 내부 컨디션 보시겠습니다. 네, 1열 예, 기능 설명 및 예, 설명드리겠습니다. 요 보시면 예, 도어 스팟이죠. 도어 라이트라고 얘기를 합니다. 유분 제거 클리닝을 완료된 차량이기 때문에 번들거림 전혀 없고요. 스트라이프 예, 실내 도어 가니쉬가 되어 있습니다. 자, exclusive형은 이제 메모리 시트가 기본적으로 이제 탑재가 되어 있는 차량이죠. 1번, 2번, 1번 나, 2번 뭐 와이프, 2번 여자친구, 2번 아버지, 뭐 이런 식으로 이제 1번, 2번 나눠 쓰시면 되고, 전동 접이식 예, 미러가 되어 있죠. 아주 부드럽게 걸림 현상 없습니다. 꼼꼼하게 확인해 봤고요. 1열 파워 윈도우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창문을 이렇게 올리시게 되면 이중 접합 참글라스가 되어 있죠. 두 장 유리를 붙여놓는 겁니다. 아주 뭐 정숙성 또한 뛰어나고, 전차주분께서 3M 프리미엄 예, 풀 썬팅을 앞뒤 전후 뭐 다 해놨습니다. 그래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조사각 조절 장치, 조명 장치, 사각지대, 차선 이탈 시 사각지대가 되어 있죠. 이렇게 이제 불이 깜빡깜빡 옆에 차가 있으면 들어옵니다. 사용해 보셨을 겁니다. 자, 차체 자세 제어 시스템까지 되어 있고, 요 버튼이 저번에 말씀드렸는데 ambient입니다. Ambient고, ambient 껐다 켰다 스위치고, 전동 틸팅 핸들까지 되어 있죠. 신품 코일 매트까지 깔맞춤 잘 깔아놨습니다. 자, 운전석에 8way, 동승석 4way 전동 시트가 되어 있고요. 앞뒤 요추 전동까지 되어 있습니다. 이건 이제 무릎 전동인데요. Exclusive에 들어가 있죠. 꼭 누르시면 앞으로 들립니다. 신장이 작으신 분들이나 뭐 여성분들이라든지 이런 분들이 이제 시트 포지션에 맞게끔 요긴하게 쓰실 수가 있고, 먼지가 조금 있네요. 좀 걸레를 좀 덜 닦은 것 같습니다. 한 번 더 닦아 놓겠습니다. 까짐 없고요. 사용감 크게 없습니다. 시트도 사이드 에어백까지 총 9개 에어백이 되어 있는 차량이죠. 팔걸이도 멋있게 되어 있고요. 전체적인 1열 앵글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괜찮죠? 탑승해 보겠습니다. 49,149km입니다. 예. 1인 신조, 전차주, 법정보증서 발급 차량입니다. 키로수가 또 굉장히 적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님들 많이 또 호응이 좋으실 거라 생각됩니다. HUD 장착해 놨고요. 그 다음에 ECM, 하이패스 내장형 룸미러, two 채널 고화질 블랙박스까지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이죠. 그래 보시면 되고, 운전석 에어백, 그 다음에 좌측에 보시면 음성인식, 핸들 리모컨이죠. 내비게이션도 그렇게 쓰시면 되고, 우측에 이제 메모리, 요거 보시면 메뉴 버튼입니다. 꼭꼭꼭 누르시면 넘어가죠. 주행 보조, 도어 라이트, 사운드, 편의, 부가 기능까지 설정해 주실 수가 있고, 보통은 이렇게 보이시죠? 주행 키로수를 해놓으시면 되죠. 자, 8인치 풀 터치식 스마트 내비게이션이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톡톡톡 누르시면 드래그가 되고요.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렇죠. Around view가 추가적으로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사각지대가 전혀 없습니다. 옆에 사이드로도 이렇게 톡톡 누르시면 4단 분할 시켜가지고 보실 수가 있고요. 전방 카메라까지 되어 있죠. 전후, 좌우, 양 사이드 미러까지 총 4개의 카메라가 되어 있기 때문에 안전주행 또한 굉장히 뛰어나고 주차 편리성이 뛰어난 차량이 판단이 됩니다. 자, 비상등도 깜빡깜빡 멋있게 되어 있고 아날로그 LED 시계가 장착이 되어 있죠. Ambient도 blue lighting으로 멋있게 커스텀을 해놨는 차량입니다. 예쁘죠? 요 버튼 아까 말씀드린 요 버튼입니다. 요 버튼 누르시면 껐다 켰다 껐다 켰다 껐다 켰다. 이게 무드등이기 때문에 켜놓으셔도 굉장히 또 부드럽고 은은합니다. 예, 그래 보시면 되고, 1열은 라디오 쪽이나 내비게이션 쪽 작동하시는 거고, 2열은 공조기죠. 3단 통풍 시트, 열선 시트, 겨울철에 꼭 필요한 히팅 핸들까지 되어 있고요. 꼭꼭꼭 누르셔도 한 번에 끄실 것 같으면은 2초 꼭 누르시면 한 방에 제로 됩니다. 빵 꺼집니다. 예, 그래 보시면 되고, 좀 더우니까 <laughs> 통풍 시트 좀 켜놓고 말씀드릴게요. <laughs> 예, 좌측으로 돌리시고 요 버튼 누르시게 되면 내비게이션 쪽에 디스플레이가 되는데 파란색이 차온 겁니다. 빨간색은 히터, 송풍은 이제 회색 이렇게 되고 8단 조절식으로 됩니다. 전면 토출해가지고 에어컨 가스가 빵빵합니다. 에어컨 잘 나오는지 확인해 봐 드려야 되겠죠. 시원합니다. 빵빵! 좋습니다.
예, 두 가지로 이제 나눠 쓰실 수가 있죠. 일단은 끄고요. 내부 순환 버튼 해놓고 좌우 독립형 풀 오토 공조기가 내장이 되어 있습니다. 자, 하이 글로시 덮개를 여시게 되면 시거잭, 예, USB, 스마트폰 무선 충전, 예, 시스템까지 되어 있고요. 8단 오토 미션이, 예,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이죠. 6기통의 차량입니다. 고려 보시면 되고요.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드라이빙 모드가 되어 있고 키는 한 개밖에 못 받았습니다. <laughs> 요거는 제가 키 값을 하나 빼드리는지 하나 맞춰드리도록 할게요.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가 되어 있고 드라이빙 모드, auto hold. Auto hold는 차가 브레이크를 잡아도 드라이빙 모드에서 차가 앞으로 가지 않습니다. 컴포트 모드, 에코 모드, 스포츠 모드, 스마트 모드 네 가지 편의 주행을 느끼실 수가 있고 오토 홀드 좌측에 보이시죠? 이게 파란색 불로 바뀌면 차가 앞으로 가지 않아요. 자, 전후방 주차 보조 시스템까지 되어 있고요. view 시스템까지 되어 있습니다. 네, 고려 보시면 되고 요 놈입니다. 진짜 편해요. 이게 뭐라 그래야 될까? 안에도 예, 시거잭이 있고요. 말이 좀 끊겼는데 굉장히 푹신합니다. 오른팔을 항상 올리고 계시잖아요. 그죠? 이런 식으로. 예, 이런 식으로 올리고 계시잖아요. 그죠? 굉장히 편해요. 와, 멋집니다. 커스텀, 예, 선택 잘한 것 같아요. <laughs> 자, walk-in 스위치가 되어 있습니다. Exclusive이기 때문에 저는 옆에서 이제 에티켓으로 운전자가 이렇게 조정을 해줄 수 있는 그런 기능이고 동승석도 유분 제거 다 해놨습니다. 시트 사용감 크게 없고요. 센터 fascia 대시보드 쪽도 한번 보십시오. 뭐 더덕더덕 붙여놓은 거 없고요. 전체적으로 아주 좋은 컨디션입니다. 네, 이어서 2열 보시겠습니다. 자, 2열도 유분 제거 다 해놨습니다. 스트라이프 멋있게 도어 가니쉬가 되어 있죠. 예, 무광 크롬, 예, 고음질 트위터 스피커까지 되어 있고 크롬식 도어 캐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2단 열선 시트가 되어 있고요. 예, 이렇게 창문 올리시면 뒤쪽도 창문 잘 되어 있습니다. 선팅 농도 한번 보십시오. 적당하시죠? 예, UV 선팅이 되어 있습니다. 3M 프리미엄, 예, 선팅이 한 대분으로 되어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선팅도 굉장히 또 오랫동안, 예, 쓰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수동식 사이드 커튼이 되어 있기 때문에요. 이렇게 자외선도 좀 차단되고 그 다음에 프라이버시 기능까지 창문을 다 내리셔도 그늘막이 되니까 있고 없고 차이가 굉장히 큽니다. 사용해 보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손잡이도 깨끗하고, 예, 뒷절도 1열과 똑같이 신품 코일 매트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뒤쪽 시트도 한번 보십시오. 전체적으로 까짐이나 헤어짐이나 이런 부분 전혀 없죠. 2열 굉장히 깨끗합니다. 2열 공간도 굉장히 넓은 스페이스를 갖고 있는 차량이죠. 자, 탑승해 보고요. 이렇게, 예. 뒤쪽 공조기도 에어컨 히터 빵빵 잘 나옵니다. 자, 뒤쪽에서 이렇게 조절을 하실 수가 있어요. 예, 이렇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저 앞쪽에 좀 묻은 거 있는데 저걸 닦아 놓겠습니다. 자, 팔걸이를 내리시게 되면, 예, 이렇게 뚜껑을 내시면 수납 공간이 있고 12V 시거잭 180W USB까지 되어 있고요. 뒤쪽에 오디오 컨트롤, 예, DIS까지 추가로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옵션이 굉장히 좋습니다. 자, 슬라이딩식 2구짜리 컵 홀더가 되어 있고요. 자, 사용 안 하실 때 이렇게 올려놓으시면 되고, 아까 말씀드린, 예, 컬팅, 예, 팔걸이까지, 예, 멋있게 되어 있죠. 자꾸 자꾸 발전이 됩니다만 마진이 자꾸 줄고 있습니다. <laughs> 자, 전체적으로 실내 컨디션도 비흡연 차량이고요. 아주 좋은 차량입니다. 좋습니다.
브라더 오토모빌 새로운 이벤트 내용을 소개하겠습니다. LED 라이트 장착 출고, 점화철 오일 교환 출고, 프리미엄 코일 매트 장착 출고, 실내 ambient lighting 장착 출고, 그랜저 도어 라이트 장착 출고, 삼성 SDI 후진등 및 넘버등 교환 장착 출고, 프리미엄 지파츠 다크 크롬 전면 그릴 장착 출고.
Some days I travel, sometimes it takes so long. That's when I think about that lonely girl that I left back home.
이 모든 혜택은 대한민국 넘버원 중고차 브라더 오토모빌에서만 누릴 수 있습니다.
Many times I call her, and oftentimes she cries. I say, stop your fussing and I'll tell you why.
24시간 상담 가능하며 상단의 번호로 지금 바로 전화 주세요.
Your eyes are the same eyes that glance.
네, 영상 잘 보셨습니까? 연식도 뭐 18년형에다가 49.100km 완전 무사고 단순 교환 전혀 없고요. 그 다음에 이제 around view, 그 다음에 파워 트렁크, 그 다음에 오늘 또 뭐 제가 처음으로 선보이는 지금 그 퀄팅, 팔걸이 쿠션까지 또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검정색의 차량은 검정으로 해드릴 거고요. 브라운의 차량은 또 브라운으로 또 제가 또 지금 거래처에 신청을 해놨는 상태입니다. 브라운 시트는 또 깔맞춤 해가지고 브라운으로 이제 장착을 해서 출고를 해드릴 테니까 우리 구독자님들 뭐 많은 응원 좀 부탁드리고요. 예, 뭐 항상 열심히 하고요. 뭐 기본에 변치 않는 그랜다이저가 되겠습니다. <laughs> 자, 오늘 차량 정리해 보겠습니다. 자, 그랜저 IG 3.0 익스클루시브고요. 2018년형이고 49.100km 1인 신조 단순 교환조차 없는 법정 보증서 발급 차량입니다. 그랜다이저 커스텀을 다 완료했는 차량이고 신규 추가 커스텀 또 완료했는 차량이기 때문에 아주 좋은 차량이라고 판단이 되고요. 상기 차량 구독 특별가 2290만 원에 판매해 드리겠습니다. 지금 요 차, 다음 차, 다음 차 세 대 정도로 이제 거의 노마진에 가까운 행사를 지금 하고 있기 때문에 금액적인 메리트는 굉장히 있으실 거예요. 영상 꼼꼼하게 보시고 뭐 판단 잘 하셔가지고 좋은 차량 구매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인사드리겠습니다. 더운 날씨 뭐 수분 섭취 많이 하시고요. 우리 구독자님들이 또 잘 되셔야지, 또 돈을 또 많이 버셔야지 제가 또 뭐 차를 또 한 대 두 대 더 팔 수 있겠죠. 좋은 경기가 빨리 돌아왔으면 좋겠습니다. 코로나가 너무 길게 또 이어가고 있는 가운데 여러 뭐 장사하시는 분들이라든지 뭐 직장에 다시 다니시는 분들이라든지 여러모로 굉장히 또 좋지 않은 경기 때문에 많이 또 힘들어 하신다고 생각하는데, 저 그랜다이저가 항상 웃으면서 좋은 영상을 제작하고요. 항상 또 기분 좋은 그런 마인드로 또 우리 구독자님들께 다가가니까요. 항상 응원해 주시고요. 항상 기본에 충실한 그랜다이저, 투명한 장사를 위한 그랜다이저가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차파는 아지아 그랜다이저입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차량을 구매해 주신 구독자님, 구매자님 정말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기본에 충실하고요. 초심을 잃지 않는 그랜다이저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랜다이저의 상품화 과정은 제 가족이 탄다는 마음으로 진행합니다.